어, 뒤에 뒤에 많아. 아, 왜 이렇게 많이 나오냐고 지금 계속. 나 한 명인데. 아, 이거. 안녕하세요. 나 진짜 잘 싸우죠? 봤어요? 감사합니다. <laughs> 진짜 랜턴 진짜 귀엽네. 나 저거 갖고 싶지? 어, 나 랜턴 줘. 나 랜턴 그거 갖고 싶지? 아, 나 이거 주워. 아! 다 줘. 어, 빨간색 없어졌다. 아! 아! 진짜. 아! 아, 나 너무 손바닥 너무 세게 쳤나 봐. 아, 아, 나 진짜 잘하지? 대박. 아, 너무 고마워요. 어, 어, 나 진짜. 아, 눈물 나지. 어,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일어나, 일어나, 일어나. 빨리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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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 괴물 나왔다. 어, 어, 뒤에 도망가, 도망가. 자, 왔다, 왔다. 어, 왔다, 왔다, 왔다. 여기서 서서. 그, 아, 아, 피해, 피해, 피해. 어, 엄마. 어, 좋아요, 대박. 어, 어떻게 하지? 피해봐. 어, 이쪽으로, 이쪽으로. 어, 빨리, 빨리. 얘 뭐야? 아, 저거는 내가 간단하게 처치할 수 있지. 그거네, 그냥. 어! 아, 깜짝이야. 자, 어디로 쏴야 되지? 큐 눌러. 오! 오, 대박! <laughs> 나, 아, 나 대포 좋아. 이거, 빨리 와. 어, 큐! 어, 어, 떨어진다. 어머, 얘네들 봐봐. 귀엽다. 우리가 왔다. 우와, 어, 나 이런 데 살고 싶지? 어, 나 이런 데 가서 진짜 딱 한 달만 살았으면 좋겠다. 아니, 딱 일주일만 살아도 좋겠다. 아, 대박. 대박 귀여워. 아, 우와. <laughs> 오, 귀여워, 귀여워. 아, 대박. 이거 봐봐. 아, 나 진짜 귀엽지? 이... <laughs> 어, 제발, 제발. 아, 아, 나 진짜. 아, 아이고. 어. 아. 헉! 오, 대박. 어, 나, 나 로봇 탔어. 어, 나 업그레이드 되나봐. 어, 대박. 나 진짜, 진짜. 어, 예, 어, 예, 어, 예, 어, 예. 아, 그러면 어떻게 오 번 아이템 선택.
아! 아, 나 망했어, 망했어. 아, 코로코로스님, 니 진짜 죽을래요. 아, 나 몰라, 몰라, 몰라. 아, 나 진짜. 아, 망했어. 아, 어, 어, 이거 표정 봐봐, 대박. 이거 봐봐. 아까 어떻게 했어? 아, 이거 봐봐, 이거 봐봐. 아, 진짜 귀엽다. 아, 이봐, 이봐. 얘, 얘 진짜 귀요미 같지? <laughs> 아, 나 어쩔 거냐고 지금 봐봐요. 아, 나 핑크 풀세트야. 아, 나 진짜.